주산전야 주식 수능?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며칠 전에 수능이 있었는데 우리도 뭐 어, 주식 수능이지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어, 더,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주식 수능 바겐세일 시험 뭐 그렇게 되겠죠. 아무튼 자, 십조 원 자사주 매입을 삼성전자가 시작했고 어, 시작한다고 결정을 했고, 어, SK하이닉스, 우리의 에스케이, 예, 우리의 자랑 에스케이도 어, 좀 자사주 매입이나 뭐, 뭐 그런 거를 좀 발표했으면 좋겠네요. 음, 그렇게 해서 아무튼 요 부분에서 굉장히 어떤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이, 이렇게 좀 강한 어떤 어, 모습, SK하이닉스도 굉장히 좀 세게 올라, 올라가야 되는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이 삼성전자가 어, 결국에는 좀 이렇게 주가를 어떻게든 받치기 위해서 음, 뭐 좋은 어, 그런 어떤 어, 발표를 했고, 우리 SK하이닉스도 어, 좀 뭔가 좀 어, 주가 방어 차원의 그러한 어, 좀, 좀 그, 그 액션, 음, 액션이라고 해야 되겠죠. 어, 액션을 좀 이렇게 어, 보여줘야 되는. 그래서 어, 삼성전자가 이렇게 좀 발표 안 했으면 어, 굉장히 속상할 뻔했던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는데, 하여튼 구원 투수는 SK하이닉스가 구원 어, 투수의 이 인자, 일 인자는 에, 뭐 삼성전자일 수 있는 음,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반도체 패키징 생산 에, 기지 설립의 속도를 내면서 SK하이닉스 삼 분기 중 인디애나 음, 이런 어떤 어, 법인 웨스트, 웨스트 라피엔 에, 법인을 신설했다. 그래서 SK하이닉스가 사월 사일 인디애나주 뭐 이렇게 해서 오조 사천억을 투자해서 어, 에이아이 메모리 어드밴스의 패킹, 패키징 생산 기지를 건설한다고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죠. 그래서 인디애나의 공장에서 이천이십팔 년 하반기부터 어, 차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의 에이아이 메모리 이 제품이 양산될 예정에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세게 갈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부분 어, 나와줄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우리 시장은 어, 정말 어떤 반도체 주들이 급반등하면서 굉장히 좀 이렇게 좀 강하게 올라왔었던, 야, 근데 이게 진짜 이, 이, 와, 이천삼백구십 포인트가 막 밀렸죠. 음.
그렇게 해서 굉장히 좀 하락한 부분이지만, 에, 요 부분에서 어, 이제는 어, 이격의 회복. 어, 그래서 항상 그 진정한 투자자는 비관이란 없어. 어, 절대 긍정이야. 보면. 왜 그러냐면 자본주의에 대한 어떤 확신, 에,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에, 절대로 어떤 일이 있어도 결코 비관하지 않죠. 뭐, 뭐. 음. 그렇게 해서 아, SK하이닉스가 다시 한번 강하게 turnaround 되는 이런 어떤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